날씨가 지난번에는 아주 비도 많이 오고, 근데 오늘은 참 이렇게 포근한 봄 날씨 같은데 오늘 2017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구국 실천국민연합 회원을 중심으로 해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누가 잘했다 못했다라고 하는 평을 하기보다는 이제 우리 모두가 연합하고 하나 돼서 어떻게 통일 조국을 만들고 이 나라의 새로운 비전을 가져올 것이냐 하는 원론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내 기빈 그리고 회원 여러분, 이제 정유년 한 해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라를 사랑하고 염려하는 구국실천국민연합 2017년 활동을 총 결산하는 유정의 미를 거두기 위한 이 행사에 함께 발걸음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유일한 분단 국가로서 통일 문제, 그 밖에 국가의 제반 사항에 대한 부정부패와 적폐청산에 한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은 가운데 빈부의 격차로 서민들의 삶은 갈수록 힘들고 국가의 국력은 강대국 틈바구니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현실입니다. 시급히 해결해야 될 우리의 책임이 크다는 것을 온 국민이 책임을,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첫째, 남북 통일과 두 번째는 민주주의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 부정부패로 인한 빈부의 격차, 세 번째는 당리당락을 위한 갈등 구조, 네 번째는 권력 남용으로 소외계층의 인권 유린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것은 온 국민이 함께 해결해야 할 우리나라의 숙명이요, 우리가 생애를 바쳐 이룩해야 할 필생의 성업인 것입니다. 이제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국가가 어려울 때 종교인들이 앞장섰습니다. 이제 종교인들은 종파를 초월하고 오직 통일을 염원하는 일념으로 우리 모두는 이제부터 갈등과 투쟁을 종식시키고 화해와 사랑으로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내 귀빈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을 어디에서 찾을 것입니까? 종교와 종교가 하나 되고 정부와 국민이 하나 되어 정부는 국민을 인성교육으로 인격자 양성에 심혈을 기울여 국민을 참된 주인, 참된 스승, 참된 부모의 의식을 갖춘 국민을 많이 배출하는 것이 이 나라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원론적인 해결 문제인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병폐인 개인이기주의, 집단이기주의, 빈부의 격차를 극복해서 이제 이타주의적 삶을 실천할 때 문제는 해결할 수 됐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계에서 제일 긴박한 문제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세계 전쟁은 하다가 끝이 납니다. 나라 간의 싸움도 끝날에 가서는 다 끝나지만 영원히 계속되는 전쟁은 몸과 마음의 싸움인 것입니다. 마음을 중심 삼고 몸을 완전히 정복하게 되는 거기에 평화의 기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가 평화를 말하고 있지만 내 스스로가 평화에 대한 기준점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내 자신이 평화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평화를 염원하고 있지만 평화의 세계는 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세상에서 진정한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평화의 기원이 될 수 있는 핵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상대적인 관계를 맺는 자리밖에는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몸 마음의 통일인 것입니다. 이제 모든 종교는 초종교적으로 종파를 초월하여 초국가적으로 초인류애를 회복할 때 영원한 평화가 벌어질 수 있고 행복도 그런 본질을 중심 삼고 벌어져야 영원한 평화와 행복한 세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참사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누구나 참사랑을 다 원하지만 그 참사랑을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오늘 이 나라 이민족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다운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주장하는 자유는 영원한 자유가 될 것입니다. 그 참사랑을 중심 삼고 시작되는 평화는 영원한 평화요, 그러한 행복은 영원한 행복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중심 삼고 전체가 통일되면 그것이 영원한 통일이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끝날에 성경은 해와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떨어지고 천변지가 일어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그런 심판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온 국민이 3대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 3대 심판 중에 첫째 심판이 바로 말씀 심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리의 말을 하고 사느냐 아니면 거짓말을 하고 사느냐 하는 심판이 되어져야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격 심판입니다. 좋은 말은 다 해놓고 행동으로 좋은 말을 실천하지 않을 때는 인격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라 이민족이 좋은 말은 다 해놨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말에 맞게끔 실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격적인 문제가 벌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정심판입니다. 모두가 사랑한다, 모두를 위해서 사랑한다라고 외치고 있지만 모두가 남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랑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진정한 참된 사랑이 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상대를 위해서 정말 희생하고 봉사할 수 있는 참된 주인, 참된 스승, 참된 부모와 같은 인격을 이 나라 이민족의 국민들이 회복하지 않고는 이 나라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는 참사랑으로 몸 마음을 통일하고 인간 개조 혁명을 통해서 타락으로 물든 인습적인 습관을 제거하는데 몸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양심을 회복하고 스스로 자아주관을 완성하여 스스로 심판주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심판하기 이전에 내가 양심으로 스스로 내가 잘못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심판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없어요. 이제는 모두가 그러한 참된 주인의식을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스스로 회개하고 평화를 사랑할 수 있는 세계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제4차 아담권 시대를 맞이해서 이제 어린 양을 중심 삼은 우리 모두가 어린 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하고 남을 위해서 정말 희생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정신의 얼을 부활시킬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될 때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1등 국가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가 참된 주인이 되고 참된 스승이 돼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늘이 선택한 천손민족으로서의 그 책임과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에 참석한 적은 숫자지만 이 대한민국의 불길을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평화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는 불쏘시개의 역할을 한다면 반드시 이 나라 이 민족은 하늘이 보호하시고 우리 조상님들이 보호해서 반드시 남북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전 세계 앞에 동방의 등불이 되리라고 확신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